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문제를 갖고 살아갑니다. 마치 몸이 세균과 더불어 살아가듯이, 그런데 몸이 병이 나듯이 마음에도 문제로 인해서 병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는 자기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치유는 자기 발견, 자기 이해를 통해서 얻어지는데 어, 이것을 통찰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통찰은 아주 단순하지만 이것을 깨닫는 순간 당사자는 불과 몇 초 사이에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스쳐나가고 이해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의미 있는 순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울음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어, 치료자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통찰은 두 가지가 있다 그러죠. 하나는 지적인 통찰이 있고 하나는 정서적인 통찰이 있습니다. 자, 지적인 통찰은 이제 의식적인 통찰을 말하는데 이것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때 그랬구나. 아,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머리로 이해하는 것을 말하죠. 두 번째는 정서적인 통찰이죠. 이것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정서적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랬구나 라고 막 가슴에서부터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 것. 이 정서적 통찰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통찰이라고 합니다. 자아가 건강하고 어릴 때 받은 상처가 비교적 적었던 사람들은 쉽게 정서적 통찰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매일의 노력을 통해서 지적 통찰을 또는 정서적 통찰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한 번의 통찰로는 불충분하다 그러죠. 왜냐하면 사람은 변화하지 않으려는 속성, 과거를 반복하려는 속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찰을 생활에 적용하기까지에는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전진과 후퇴를 반복하는 것을 견뎌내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시작이 반이라고 문제의 원인을 어렴풋이 알게 되면 그 문제로부터 거리 두기가 가능해집니다. 다시 똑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 멈칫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 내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만으로도 스스로 자기 삶에 대한 선택권을 가지게 되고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통찰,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가톨릭교에서는 신자분들에게 자기 성찰을 하라, 자기를 들여다보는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매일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혹은 성당에 가서 성체 조배를 하시는 분들은 지적 통찰과 정서적 통찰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큰 그런 분들이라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해인 수녀님이 전해드리는 어, 아름다운 기도라는 시 전합니다. 당신 앞엔 많은 말이 필요 없겠죠, 하나님? 그래도 기쁠 땐 말이 좀 더 많아지고 슬플 땐 말이 적어집니다. 어쩌다 한 번씩 마음의 문 크게 열고 큰 소리로 웃어보는 것, 가슴 밑바닥까지 강물이 넘치도록 울어보는 것, 이 또한 아름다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어도 괜찮겠지요? 네. 자, 여러분들, 요즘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의 불안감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뭐 어떤 분이 그랬죠. 이 또한 지나갈 거라고. 예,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건강 주의하시고 행복한 삶 사시라고 예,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건강과 행복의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예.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였습니다.